안녕하세요. 이레공인과 함께하는 김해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은 김해주촌 선천지구 현황을 간략하게 소개드릴까 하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주촌 선천지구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가 어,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입주를 시작한 김해센텀 두산위브더제니스고요. 맞은편에는 주촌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으로 흐르는 강이 조만강인데요. 올해 생태하천으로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강변을 따라서 이렇게 카페 거리가 형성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여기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코스트코 예정부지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어, 여기는 수변공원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주촌농협, 그리고 여기가 이제 상업지인데요. 여기 메디컬 센터 건물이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이 주촌 선천지구는 어, 조합원들이 보유한 약 사십여만 평의 토지를 주택지와 상가용지 등으로 개발한 뒤에 지분에 따라 개발된 토지를 되돌려주는 환지 방식으로 시행이 되었습니다. 어, 잠깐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표시하는 이곳이 김해주촌 선천지구가 되겠습니다. 이제 확인이 되시나요? 여기가 김해주촌 선천지구입니다. 어, 주촌 선천지구는 배후지역으로 이 선천지구와 함께 개발되고 있는 어, 이지 일반 산업단지, 그리고 골든루트 산업단지, 그리고 이 아래에 서김해 일반 산업단지 등이 있어서 음, 직주 근접 수요에 따른 인구 유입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기존의 내삼농공단지라든지 어, 덕암 일반산단, 그리고 이번에 새로 조성된 이즈노밸리 일반산단, 그리고 조성 예정인 원지 일반산단까지 있어서 음, 많은 인구 유입이 기대가 됩니다. 어, 그리고 조금만 더 넓, 넓게 보시면 이게 아래쪽으로는 장유, 그리고 창원, 이쪽으로는 진영과 한림, 그리고 부산으로 이렇게 진출입도 매우 유리한 교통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서 아주 매력적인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선천지구로 돌아와서요. 음, 김해 선천지구는 어, 이천십팔 년 오월 센텀큐시티의 입주를 시작으로 해서 현재 이천이십 년 일월 어, 센텀 두산위브더 제니스의 입주가 거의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이와 함께 선천지구 이렇게 상가들도 점차 늘어서 웬만한 편의시설은 거의 갖추어 가고 있는데요. 어, 그럼 주촌 선천지구의 전체적인 모습을 어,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선천지구 항공샷인데요. 어, 이쪽은 남쪽 지역이 되겠습니다. 어, 센텀큐시티 아파트 보이고요. 수변공원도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선천지구 북쪽 토지가 되겠는데 여기는 이제 수변공원으로 이렇게 조성이 되었습니다. 음, 다음 샷. 어, 여기는 삼천사백삼십오 세대 매머, 매머드급 대단지를 자랑하는 김해센텀 두산위브더제니스 항공사진이 되겠습니다. 선천지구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항공사진으로만 봐도 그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그 안 좋았던 김해 부동산 시장에서도 꾸준하게 거래되면서 선방했던 단지입니다. 단일 브랜드 대단지라는 매력과 함께 최고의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어, 여기가 주출입구고요. 이렇게 부출입구 하나, 어, 이렇게 부출입구 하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백십육 동 앞에 지하, 지하에 커뮤니티 센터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어, 사레인의 수영장과 대형 사우나 시설, 그리고 헬스장, 골프 연습장, 독서실, 키즈카페 등등 어, 이루 말할 수 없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게다가 아침 식사가 제공되는 카페테리아까지 운영을 하고 있어서 그 인기는 아직까지 식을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자, 이쪽이 남쪽인데요. 보시다시피 대부분 남향 배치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동간거리가 팔십 미터입니다. 팔십 미터나 돼서 어, 일조량 걱정 없고요. 그리고 각 동마다 이렇게 테마가 있어서 어, 단지 내에서도 충분한 휴식과 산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지 내에 조깅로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단지 내 조깅 또한 가능하다고 하니 그 규모를 이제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해 최고의 단지가 될 수 있는 매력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어, 여기, 여기는 센텀 두산위브더제니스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는 주촌서희 다이아몬드 시티가 되겠습니다. 이백오십 세대 규모의 아담한 단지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입주 예정인 조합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는 이 세 동 다 조망이 나오는 배치인데요. 여기 앞동들은 이렇게 남향에다가 조망강을 바라보는 그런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은 이렇게 수변공원, 상쾌한 수변공원 배치라서, 어, 세 동 다, 다 이제 조망이 나오는 그런 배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액적으로도 상당히 매력 있는 아파트인데요. 어, 요즘 김해도 분양가가 조금씩 오르고 있는 추세인데 이곳 주촌서희는 평당 팔백오십만 원대로 대단히 매력 있는 금액인 듯 싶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이곳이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런 곳이죠. 바로 코스트코 예정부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제오 차 교통영향평가가 진행 중이고요. 만약 아마 이번 영향평가 때 결론이 날 듯 싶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별다른 차질 없이 진행, 진행이 되리라 예상을 합니다만 진행 상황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진입로를 이 차선을 확보했다 하고요. 이렇게 진출로가 있고 주차면도 김해시에서 요구하는 만큼 늘려서 지금 평가 중에 있으니 잘 진행되리라 예상이 됩니다. 어, 그리고 다음 이곳, 이곳은 주촌초등학교입니다. 현재 일 학년 칠 학급 백칠십사 명, 이 학년 육 학급 백오십사 명, 삼 학년 오 학급 백십이 명, 사 학년 사 학급 구십 명, 오 학년 사 학급 팔십오 명, 육 학년 사 학급 사십구 명으로 총 이십구 학급 육백육십사 명의 아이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뛰어놀고 있습니다. 저, 자, 여기가 잘 안 보이지만 정문인데요. 어, 이쪽으로 이렇게 아이들의 통학로가 있고요. 이쪽으로도 이렇게 아이들의 통학로가 있습니다. 어, 센텀 두산위브더 제니스가 꾸준히 인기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주촌초등학교를 끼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 초품아라고 하죠. 어, 게다가 여기 코스트코까지 등에 업으면 정말 괜찮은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다음 이곳, 이곳은 이천십팔 년 오월 입주를 시작한 센텀큐시티입니다. 이곳 역시 천오백십팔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고요. 어, 각 타입별로 구조가 아주 잘 빠졌다는 장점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어, 기회가 된다면 아파트별로 소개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큐시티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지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바로 옆에 보이는 아파트가 협성 엘리시안인데요. 어, 센텀 두산위브더 제니스와 함께, 어, 작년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고요. 어, 선천지구에는 포함이 되지 않지만 이렇게 함께 소개를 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 앞쪽에 있는 이 부지, 이 부지도 공동주택 부지인데요. 어, 이백오십 세대 규모의 일동 미라주 아파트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착공은 언제 할지 아직 미정이고요. 어, 자, 그리고 이곳은 이제 학교 부지입니다. 학교 부지인데 반으로 쭉 잘라서 중학교 부지와 초등학교 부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중학교는 현재 구산동에 위치한 김해 서중이 이천이십이 년 이곳으로 이전하기로 확정이 되었고요. 초등학교는 아직 미정입니다.
어, 그리고 다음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천지구에는 포함되지 않지만, 어, 주촌의 발전을 함께 이끌어야 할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어, 바로 지금 막 입주를 시작한 김해주촌두산위브더제니스입니다. 팔백오십일 세대 규모의, 어, 아파트고요. 경운산 바로 아래 위치하고 있어서, 어, 맑은 공기가 장점인 전형적인 숲세권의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여기가 이제 선천지구와 함께 개발되고 있는 이지 일반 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어, 이지란 뜻은 이제 에코존이란 뜻으로 친환경 공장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어, 대부분의 부지를 휴롬에서 매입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매연이나 공해, 공해가 없는 그런 공장들이 들어설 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녹지 공간과 공동주택 공간도 함께 배치되어 있는 단지이니만큼 깔끔한 산업단지가 될 겁니다. 어, 다른 호재들도 지금 많지만 아직 확정된 사안들이 아니라서 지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다음, 어, 지금부터는 이제 선천지구 토지 현황을 잠깐 설명드릴 텐데요. 음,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이 부지가 상업용지입니다. 정확한 용도 지역은 근린상업지역이고요. 건폐율 칠십 퍼센트에 용적률 칠백 퍼센트까지 건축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메디컬 센터 건물이 한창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마 다른 건물들도 한 십 층에서 십오 층 정도의 규모로 들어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이 부지, 이 부지 이렇게, 그리고 요렇게 이렇게 이 부지가 뒤쪽으로 조금 더 있는데 여기는 준주거 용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이고요. 건폐율 칠십 퍼센트에 용적률 사백 퍼센트까지 건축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가장 많은 건물들이 지어지고 있는 용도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활용 가치가 높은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익률 또한 잘 나올 듯 합니다. 어, 센텀 두산 제니스 앞도, 앞쪽도 그렇고 센텀큐시티 앞쪽도 그렇고 준주거지에 가장 먼저 건물이 들어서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촌초등학교 근처로 이렇게 상가들이 들어서고 있고요. 어, 각각의 상가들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 이곳이 지금 주촌면사무소 부지인데요. 어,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천이십 년 올해 예산을 확보해서 이십일 년 착공, 이십이 년 준공을 목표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이 용지, 용지들이 다 단독주택 용지가 되겠습니다. 어, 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팔십 퍼센트까지 건축을 하실 수 있고요. 최고층 사 층까지만 건축이 허용이 됩니다. 허용이 됩니다. 그리고 연면적의 사십 퍼센트까지만, 사십 퍼센트 이내의 일 층에만 상가가 허용이 되고요. 이, 삼, 사 층에는 상가가 입점을 할 수 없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현재 준주거지에 비해 건물이 들어서는 속도가 늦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까지 김해 주촌 선천지구에 대한 전체적인 현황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사통팔달 최고의 교통망과 함께 직주 근접형의 멋진 신도시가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어, 호재도 많은 만큼 아주 기대가 되는 지역, 지역이니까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원한 항공영상과 함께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레공인과 함께하는 김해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